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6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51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삼성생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생명은 오늘 플러스 3.8%가량 오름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65,500원입니다. 그래서 삼성생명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가장 최근에 리뷰를 한 건 이제 10월 22일이네요. 그래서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오늘 가격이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많이 갭상승하고 이제 올랐다가 계속적으로 많이 빠지게 됐죠. 뭐 삼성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삼성 관련한 이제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그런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이제 최근에 이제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뭐 말을 제가 디테일하게 안 해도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삼성 전부 다 가격이 이제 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오르게 되면은 전부 다 이제 물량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실현이 다 됐어요. 왜냐면은 가격이 갑자기 이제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이제 물량 실현 이제 하는 부분인데, 일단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레벨까지 도달하지 않고 가격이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게 됐어요. 한 퍼센테이지로 이제 따지게 된다면은 한 4% 정도 갭을 이제 남기고 가격이 빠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매도가 좀 안 나가서 아쉽게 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제가 매수가 진행된 부분으로부터 현재 프라이스까지 한 지금 이제 11% 수익이 지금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것도 이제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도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제 봤을 때는 계속적으로 이제 홀딩해서 들고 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이제 홀딩해서 이제 들고 가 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내일 뭐 시점에서 그냥 어느 정도의 수익으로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하셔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가 이제 매수가 된 시점으로부터 매도까지 지금 오늘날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1% 정도 이제 수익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10% 이제 수익 정도로 이제 뭐 마무리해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왜냐하면은 현재 어쨌든 간에 이제 10월 26일 오늘날 기준으로 이런 이제 캔들 이제 음봉에 대해서 거래는 터지면서 이런 이제 시그널이 지금 나와줬는데, 사실 현재 시점에서는 매도에 대한 시그널을 이제 바라봐 주시는 게 맞아요. 매도에 대한 시그널을 바라봐 주시는 게 맞고, 좀 이제 수익에 대한 부분이 극대화되지는 않았지만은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수익으로 이제 한 플러스 한 10% 정도 <clears throat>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뭐 내일 보고 제가 봤을 때 매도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제 차익 실현을 이제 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부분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조금 이제 매도에 대한 레벨을 좀 더 낮게 뭐 바라봤으면은 매도가 바로 이렇게 나갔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좀 이제 아쉽게 됐네요. 그래서 뭐 내일 삼성생명 이 종목을 매도를 하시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시그널이 여기서 지금 나와줬고 가격이 좀 계속적으로 많이 빠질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물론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제가 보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또 가격이 또 빠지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또 이런 레벨에서 우리는 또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또 찾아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찌됐든 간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가격이 계속적으로 오르는 그림이거든요, 삼성생명은. 그래서 만약 장기적인 투자를 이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적으로 홀딩해서 들고 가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제 애초 당시 이제 제가 리뷰를 한 내용과 같이 그런 이제 전략을 가지고 진행한다고 하시면은 일단은 이제 매도를 쳐서 이제 차익 실현하시고 가격이 재차 빠지게 됐을 때 우리는 또 1차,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해서 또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을 또 넣어서 뭐 또 매매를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삼성생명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